부추연의 윤용 교수님께서 윤석열 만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시겠습니다. 나오실 때 큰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까 회장님께서도 우리 대통령이 캠프 데이비드 별장에 가신 그 이야기 하셨는데 그 아무나 못 갑니다. 거기. 잘 아실 거예요. 거기가 어딘데 아무나 갑니까? 또 아무나 부르는데도 안 해요. 일 등을 하지 않으면 거기 못 가요. 그저 지나간 역사니까 사실 그대로 한번 우리 좀 읊어봅시다요. 텔레비전 하면은 소니였습니다. 전 세계 소니 텔레비전이 쫙 깔려 있었어요. 전 세계적으로. 예. 시대가 저물었습니다. 그리고 새 시대가 왔습니다. 삼성 티비가 전 세계로 쫙 깔고 소니는 죽었습니다. 엄청난 역사입니다. 가전제품 일 등국 대한민국. 그러니까 캠프 데이비드에 가는 거예요. 그거 하나뿐만이 아니에요. 지금 반도체 전 세계가 얼마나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한국이 최, 최, 최강국입니다. 삼 나노 반도체. 그거 아무나 못 만들어요. 한국 스스로 개발한 삼 나노 반도체. 예, 세계 최고예요. 예. 그렇죠. 가전제품 세계 최고죠. 그 다음에 반도체 세계 최고죠. 일본이 반도체 왕국이었어요. 한 삼십오 년 전인가요? 네. 반도체 왕국이었습니다. 일본. 지금은 반도체 왕국이 대한민국입니다. 자, 둘이죠. 둘만 해도 넉넉해요, 사실은. 예? 둘만 해도 세계를 이미 제패한 겁니다. 그런데 그 육중한 배를 누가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듭니까? 예? 대한민국이에요, 대한민국. 미국 그 선박 근처에도 못 와요. 일본이 한때 선박 왕이었습니다. 선박 왕국이었어요. 세월이 바뀌고 바뀌고 바뀌어서 이제는 한국이 왕국이고 일본을 밀어내고 그랬습니다. 자, 세 번째인가요? 네 번째인가요? 대한민국이 대단한 나라입니다. 예, 왜 캠프 데이비드의 초청을 받았나? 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와, 일본이 딴 거는 다 양보해도 자동차는 양보 못합니다. 도요타. 그러나 그 시대도 저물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어느 자동차가 최고냐 하는 경진대회. 가는 데마다 대한민국 현대차가 세계 일 등이에요. 예. 자, 보세요. 반도체 일 등이죠. 예. 가전제품 일 등이죠. 선박 일 등이죠. 자동차까지 일 등입니다. 무시무시한 나라입니다, 대한민국. 아, 바이든이 뭐 바보입니까? 다 살펴보고 있어요. 이야, 이거, 이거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컸나? 예? 어떻게 내가 비행기로 평택으로 직접 날아가서 삼성을 먼저 보고, 그 다음에 대한민국, 어? 가서 대통령실에 이렇게 가서 만나서 이렇게 꿈에도 못 꿨을 거예요. 무슨 이야기냐면은 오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. 예. 알그지 나라였어요, 대한민국이. 예. 그지도 그런 꼴에 그지가 없었어요. 간신히 미국에서 원조 좀 받아서 먹고 사는 나라. 불과 오십 년밖에 안 됐습니다. 예. 정말로 박정희 대통령에게 감사드려야 됩니다. 그분 아니고는요, 꿈도 못 꿀 짓을, 짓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. 예. 전 세계 이백오십 개 국가입니다. 나라마다 인물들이 많죠. 박정희 같은 인물은 아직은 태어나지 않았어요. 아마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. 나라를 오십 년 만에 이렇게 바꿔놓다니. 예. 대단한 나라입니다. 그런데 그 박정희 대통령의 동상 하나 없어. 이것들이 우표딱지 하나 못 만들게 해. 그게 문재인이가 한 짓입니다.
얼마나 감격적입니까? 일본의 대표자로 온 그분이 속으로 아주 정말 쓰라렸을 거예요. 야, 자동차도 윤석열 나라에 뺏기고 반도체도 뺏기고 가전제품도 뺏기고 다 뺏기고 나는 뭐야? 그래도 여기에 나도 꼈네. 아마 그런 생각일 겁니다. 정말 위대한 에, 삼자 회담이었고 엄청난 결과를 가지고 오시리라 빕니다. 자, 팔 일오 광복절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그날 어떤 노인네가 연단에 올라왔어요. 네. 그런 노인네에게 발언권을 주다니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. 네. 뭐라고 짓거렸냐 하면은 한국의 건국일은 천구백십구 년이래. 자, 정치판에서 별 더러운 물, 짠 물, 단물 다 빨아먹고 집에 누워서 손자나 보지. 뭘 광복회장 한다고 해가지고, 어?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을 흐려놔. 에? 광복회장이라는 놈이, 에? 나 그는 말도 하기 싫어. 에? 이름 내 입 밖에 내기도 싫어요. 참, 그날 그 기념식에서 멱살 안 잡힌 게 다행이야, 이놈. 예이 지저분한 놈 같으니라고. 그래도 명색이 지, 지 할애비가 뭐 애국자래. 할아버지 망신시키는 놈 참, 아, 참 기가 막히다. 어? 이 광복회라는 데가 터가 안 좋아요. 터가. 그거 없애버려야 돼. 회장이 바뀔 때마다 망령이 나와. 응? 다 조작해먹고 돈 빼먹고 뭐 법 가가지고서 뭐 호텔 가서 막 쓰고, 그 전임 회장이 그따위더니 또 새로 생긴 이놈이 또 똑같은 짓을 하네. 에? 야, 건국일이 천구백십구 년이라고 하는 게 그게 말이나 되는 놈이야? 어? 이거 당장 잘라야 됩니다. 어? 이종찬이. 아주 이름도 더러운 놈. 정말 개떡 같은 그 할애비 말이야. 어? 아이고, 집에서 애기나 봐라. 어? 손자나 봐. 제발. 더럽히지 말고 말이야. 음.
그리고 우리 대통령이 팔 일오 광복절 축사에서 아, 난 이분이 이렇게 무서운 분인지 몰랐어요. 윤석열 대통령. 아, 참 무서워요. 나의 갈 길은 이거야. 그날 딱 제시했어요. 아, 여기서 빗나간 놈은 나는 가만 안 놔둘 거야. 나라 망치는 놈은 절대로 가만 안 놔둬. 네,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. 네, 선전포고입니다. 음, 앞으로 아마 돼질 놈들 많을 거야. 어? 수갑 채워서 끌려가는 놈 보기 좋을 겁니다. 윤석열은 한다 그러면 합니다. 예? 연태까지 한다 그러고 안 하는 거 봤어요? 반드시 해요. 아마 혼좀 날걸 여러분들. 이렇게 불과 일주일이었지만은 엄청난 역사가 흘러갔습니다. 너무나도 중요한 놓칠 수 없는 역사. 대한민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번쩍번쩍 빛내며 뽐내는 그런 일주일의 역사가 지나갔습니다. 네, 하하, 대한민국 알거지 나라, 오십 년 전 알거지 나라가 세계 일 등 나라가 됐습니다. 네. 그러니까 빨갱이들이 먹기 좋지. 이거 먹으면은 대박이에요. 예? 완전히 빈손으로 말이야. 아, 이거 대한민국 먹으면 대박이지. 예? 왜 이놈들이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하는 거예요? 예? 먹잇감이 얼마나 좋아. 세계 일 등인데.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태어나신 위대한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좀 축복하는 말씀을 또 해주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